수빈이요?
막내 같지 않은 막내.
기계 만지고 이러는 거 되게 좋아해요. 유클라우드 중독자요.
네, 안녕하세요. 달샤벳 막내 수빈입니다. 네, 팀에서 평균 신장을 맡고 있습니다. 달샤벳만의 매력이라면 아마 달샤벳이란 이름 그대로 달콤하고 상콤한 매력이 아닐까. 저희 언니들이 저랑 나이 차이가 조금 있으세요. 근데 언니라기보단 진짜 엄마처럼 되게 다정다감하고 잘 챙겨주시는 편이에요. 워낙 인순이 선배님을 존경하고 그랬는데 댄스를 진짜 추시면서 노래를 라이브를 진짜 완벽하게 하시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진짜 한국의 비욘세가 인순이 선배님이 아닌가. 저희가 모니터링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주로 차로 이동할 때만 모니터링 할 수 있는데 직원 언니분들께서 유클라우드로 저희 자료 같은 거 올려주세요. 그러면 저희는 타블렛 PC나 스마트폰으로 이동할 때 이런 거 보면서 고칠 점을 이거 고쳐야 돼, 고쳐야 돼 이러면서 이제 모니터링을 해요. 네. 용도가 되게 많아요. 저희는 일단 가수니까 유클라우드에 음악도 되게 많이 올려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이렇게 보고 또 영화나 이런 거 저희 팀 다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유클라우드에 올려져 있는 영화 같은 것도 보고 또 예능 프로그램 요새 모르면은 간첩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빨리 이렇게 올려져 있는 거 받아가지고 스마트폰은 뭐 항상 들고 다니니까 그렇게 간간히 보고 그렇습니다. 달샤벳에게 유클라우드란 우리 팀워크의 활력소다.